안녕하세요. 미래를 보는 시야 닉스코프입니다. 오늘은 이오테크닉스의 매출 구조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오테크닉스는 레이저 마커 장비로 성장했지만 이제는 반도체용 레이저 어닐링과 커팅 장비가 새 성장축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반도체 장비 매출 비중은 약 삼십구 퍼센트, 이천이십오 년 육십오 퍼센트, 이천이십육 년 육십팔 퍼센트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. 이는 AI 반도체, 특히 HBM 투자 확산에 따른 직접 수혜 구조로 분석됩니다. 매출은 이천이십이 년 사천구십일억 원, 이천이십삼 년 이천팔백십육억 원, 이천이십사 년 이천구백이십이억 원으로 일시 조정 후 회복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즉, 매출보다 장비 포트폴리오 전환 이 핵심, 마커는 안정 수익, 어닐링 커팅은 성장 엔진입니다. 이오테크닉스는 지금 레이저 기술로 반도체 산업의 판을 바꾸고 있습니다. 미래를 보는 시야, 넥스코프였습니다.